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잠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12장과 연결이 되면서요, 세 친구 모두에게 주는 욥의 대답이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12장을 언급하면서 그들 자신의 주장이, 지금 욥의 주장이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조상들로부터 전해진 그런 전통적인 지혜를 통해서 욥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욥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귀로 통해서 들은 조상들의 지혜뿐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경험한 것들을 통해서 얻은 깊은 깨달음까지 함께 언급을 하며 주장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욥은요, 친구들의 이야기하는 것, 그것은 이미 알고 있었기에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오늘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욥의 친구들이요, 욥을 가르치려는 이러한 지혜, 그것은 특별한 비밀의 이야기가 아니다. 왜냐하면 욥은요, 친구들보다 인격과 삶이 월등했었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지혜가 그들보다 깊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여기서 격언은 원어로 보니까 지카론으로 이것을 번역하면 너희의 기억이. 그래서 12절에 너희가 지키려는 그 조상들로부터 배운 지식은 지극히 인간적인 속담에 불과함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요, 더 이상 친구들이 해주는 그런 어줍지 않은 충고를 듣고 싶었을까요? 듣고 싶지 않았을까요? 듣고 싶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오늘 본문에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과 변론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요, 친구들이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설명이 잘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하고 있냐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오늘 누구와의 만남을 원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민자의 삶은 때론 외로울 수도 있고 억울함을 이야기해야 하는데 어디다 호소를 해야 하지만 호소를 할 데가 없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답답할 때 누구에게 이야기하냐면 우리 주님께요, 우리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이사야 43장 26절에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어떠한 고민도 억울한 일들도 어떠한 문제를 우리가 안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고백하시기만 하면 나의 그 아픔들, 그 억울함들을 우리 주님께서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은 것들도 우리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욥은요, 이 고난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시작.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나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삶 가운데도 욥은요, 나는 하나님을 만나야겠다. 16절에 보니까요, 나의 구원이 되리라. 이만큼 욥은요, 하나님의 만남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만남을 원하고 계시는지요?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억울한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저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처럼 답답함 속에 갇혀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원망하며 한탄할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주님 앞에 나와서 본문의 욥처럼 적극적으로 주님 앞에 호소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일까요? 부르짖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의 간절한, 우리의 진실한, 신실한 그 기도를 듣고 싶으신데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안타까워하며 답답해 하시겠는지요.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귀한 손을 내밀어 주시며 우리를 찾고 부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영혼들을 불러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 오늘도 나를 찾고 계시는 그 음성이 들려지지 않으십니까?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순장 순무 모임을 통해서 저의 기도 제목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자리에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곳에 아름답게 주님 앞에 쓰임받으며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있었던 그런 질병과 간증을, 기도 제목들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 가운데에 얼마나 진실되게 부르짖는 기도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저는요, 교회에서 있다 보니까요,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시는 분들, 열심히 교회에 나와서 헌신하며 섬기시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가슴이 뭉클뭉클해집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로 이분을 통하여서 기뻐하고 계시겠구나. 시편 19편 14절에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주가 보시기에도 기뻐할 만한 것이 되게 하소서. 아멘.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뻐한 모습들이 있는데 나의 삶의 어떤 핑계와 변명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저를 사용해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를 깨워주시고 주님과 호흡하게 하여 주시고 내 호흡이 멈출 때까지 오늘 본문의 욥이 하나님과 변론하면서 내가 죽더라도 하나님을 만나겠습니다. 때로는 원치 않는 고통 가운데서도 영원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시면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로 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어떤 고난, 억울함들도 오히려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계속해서 욥은 친구들을 향하여서 아주 격한 말을 쏟아냅니다. 왜냐하면 사실 욥은 친구들로부터 위로를 받길 원했지만 그러나 위로 대신에 더욱 상처가 되는 말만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친구라는 것은요, 힘들 때 나를 믿고 위로해 주는 것인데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비난을 욥에게 퍼부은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러니 욥의 친구들은 정확하게 욥을 진단하고 도와주었어야만 했지만 친구들은 욥이 죄악으로 인하여서 너가 지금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으니 그들은 욥을 위로하기는커녕 그에게 오히려 회개하라, 합당하지 않은 처방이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도 정확하게요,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알아야 치료를 정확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도 피검사를 하게 되고 때로는 내시경 검사도 받게 되고 여러 가지의 검사들을 받아야 하는데 지금 욥은요, 제대로 진단도 못하는 친구들에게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여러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욥은요, 오히려 친구들에게 있어서 너희가 나에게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라 차라리 조용히 입 다물고 있는 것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그래서 욥은요, 친구들의 마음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어 보며 너희들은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변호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너희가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그 전에 전통들을 변호하고 있는 것뿐이다. 그래서 욥은 오늘 본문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세밀하게 살피신다면 너희에게서 선한 것을 찾을 수 있겠느냐? 너희는 사람을 속이듯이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요, 진실함을 원하고 계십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거짓된 이러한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서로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진실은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에 무엇이 보여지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보이게 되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내 가슴에, 내 마음에 새겨지게 하셔서 내 입술로 고백하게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 앞에 정확히 나의 모습을 진단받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진실된 모습으로, 신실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 믿음의 현실 가운데에 때론 억울한 것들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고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 슬픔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심을, 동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삶이 더 가치 있고 영원한 삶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을 아시는 분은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라는 그러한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다가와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때론 우리의 삶에 원치 않는 아픔이 있고 때론 우리 앞에 펼쳐진 원치 않는 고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늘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가장 영원한 것을 붙들 수 있는 저희의 귀한 영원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우리의 삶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 지켜보고 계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각자의 예비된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넘쳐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